다 같이 찬양 드림으로 팔월 오일 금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에 놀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에 놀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에 놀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에 놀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끊어 우리 주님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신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에 놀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된 저희들이 나아갑니다. 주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주님의 공로를 힘입어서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의 상한 마음만 아니라 자복하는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오늘도 긍휼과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 장의 말씀입니다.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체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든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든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즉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사를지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라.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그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지난 이틀에 걸쳐서 묵상했던 레위기 십구 장은 레위기 전체의 핵심이자 주제, 주제가 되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주제는, 그 핵심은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그의 백성인 우리 또한 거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별되되 세상 사람들과 세상 풍속과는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삶의 양식에 있어서도 달라야 하는데 부모님과 어르신을 공경하는 삶, 우상 숭배하지 않고 안식일을 준수하는 삶, 세상 풍속대로 살지 않는 삶, 무엇보다도 이웃을 사랑하되 이웃과 나누고 또 이웃을 배려하고 이웃을 선대하며 사는 삶이 바로 진정한 거룩한 삶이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거룩한 삶을 말하고 있는 십구 장을 중심으로 십팔 장만 아니라 이십 장에서 성과 관련된 죄악에 대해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거룩한 삶이 단지 종교적인 영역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 속에 구체적으로 나타나야 하지만 무엇보다도 성적인 문제에 있어서 거룩해야 할 것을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적으로도 타락해서는 안 되고 성적 타락을 용납해서도 안 된다. 십팔 장에서만 아니라 이십 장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강력하게 촉구하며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십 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경계해야 될 범죄, 그 차원을 넘어서 중대한 범죄이자 죽어 마땅한 죄악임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러한 범죄는 지금도 중대한 범죄로서 하나님은 지금도 그것을 심각하게 보신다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첫째로 몰렉과 몰렉 숭배와 같은 끔찍한 우상 숭배입니다. 먼저 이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이어서 오 절로 가보십시오. 오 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아멘. 몰렉은 이방신으로 소의 모습을 하고 몸은 사람의 모습을 한 청동으로 만든 우상입니다. 앗수르나 요르단 암몬에서 기원했다고도 그렇게 주장하지만 주로 가나안과 지중해 연안에 많이 섬겼던 우상신입니다. 그런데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제물은 동물이나 아니면 농산물을 바치곤 했지만 이 몰렉에게는 특별히 자녀를 바쳤다는데 심각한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손을 뻗고 있는 몰렉 우상에게 어린 자녀를 그 손 위에 올려놓고는 그 아래에서 불을 질러 태워 바쳤던 것입니다. 얼마나 끔찍하고 얼마나 야만적인 우상 숭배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가나안에 만연했던 이 우상 숭배가 그렇게도 경고하고 또 경고했구만 이스라엘 가운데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왕인 므낫세가 자식을 몰렉에게, 자식을 몰렉에게 바쳐 불태워 죽이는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왕이 이렇게 할 정도이면 백성들은 어떻게 했겠습니까? 결국 이 일을 빌미로 해서 유다까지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식을 바쳐 소원을 이루고 또 복을 받으려고 하는 이런 악습은 오늘날 다른 형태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공을 위해서라면 어릴 때부터 어떻게 합니까? 아예 공부 기계로 만듭니다. 하루 종일 공부시키는 것이 지금 어떤, 어떤 드라마에서도 지금 그것을 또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학 진학과 공부를 위해 주일과 신앙을 포기하고 학원을 보낸 것 또한 또 다른 세상 신에게 자식을 바치는 것과 별을 다를 바가 없습니다. 대학보다 성공보다 소원 성취, 성취와 축복보다도 자녀에게 하나님을 믿는 참된 신앙을 물려줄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대한 범죄이자 죽어 마땅한 두 번째 범죄는 접신자를 따르는 죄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육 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아멘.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이십칠, 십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이 자신이 통치하고 다스린 곳에서는 결코 접신자를 허용하지도 용납하지도 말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무당과 같은 신접자나 이를 돕는 박수 등은 일명 죽은 자를 불러내어서 그들을 통해 미래를 알아보는 행위를 합니다. 그것을 알기 위해 영매, 즉 죽은 자의 영혼을 불러내어 사용하곤 하는데, 사실 죽은 자의 영혼이 아니라 이를 가장한 귀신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귀신은 인간보다 능력이 많아 지난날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거기에다가 죽은 자의 목소리까지 흉내를 내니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속아 넘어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귀신은 본래 거짓의 영이자 천사를 가장해서라도 속아 넘어지게 만드는 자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말 미래를 알려줍니까? 미래를 바꾸거나 정말 복되게 변화시켜 줍니까? 성경의 초대왕 사울이 블레셋과의 일전을 앞두고 너무나도 두려운 나머지 신접한 여인을 통해 죽은 사무엘을 불러내어 그 음성을 들었다고 해서 그래서 사울 왕의 미래가 달라졌습니까? 블레셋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인생만 아니라 자녀와 후손들, 온 집안 식구들까지 다 멸망으로 치닫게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런 경우가 없지 않습니다. 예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을 찾아다니거나 안수받고 기도받곤 하는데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특별한 은사를 가진 이들을 통해서 자신의 백성을 인도하기 위해 경고하거나 또 특별하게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아주 특별한 경우입니다. 성경에도 이러한 예언의 은사가 나타나고 있고 또 그것을 보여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과거만 아니라 오늘날 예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안수 기도해 준다면서 행하는 경우는 성경적이지도 않을 뿐 아니라 대부분이 가짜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데 매여 신앙생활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기도받는 것 또한 무당이나 점쟁이를 찾는 것과 별 다를 바가 없기에 결국 그 자신도 심판을 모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셋째로, 부모를 저주하는 죄 또한 심각한 죄악이자 죽어 마땅한 범죄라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구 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가 피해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아멘. 우리는 오늘날에도 언론이나 미디어를 통해 부모를 구타하거나 학대하는 일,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는 경우를 듣곤 합니다. 이렇게 성경이 경고한 바가 사실임을 오늘날에도 우리는 듣고 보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부모는 우리 생명과 삶의 뿌리가 되는 존재입니다. 부모를 부인한다는 것은 우리 자신의 생명만 아니라 그 인생의 뿌리를 부인한 것이 됩니다. 나아가 부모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대리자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에 대한 순종과 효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공경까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를 욕하거나 저주하는 것, 나아가 구타할 뿐만 아니라 학대하고 죽이기까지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심각한 범죄이자 죽어 마땅한 죄악입니다. 하지만 부모님을 공경하거나 순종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땅에서 잘 될 뿐 아니라 장수한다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타락한 성적인 범죄뿐만 아니라 끔찍한 우상 숭배 행위, 그리고 미래를 알고자 죽은 영, 사실은 귀신이지만 이를 불러내어 따르는 행위, 나아가 부모님을 저주하며 학대하는 행위는 심각한 범죄이자 죽어 마땅한 죄악임을 우리는 이 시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때야 됩니까? 이런 가증한 세속 풍속, 음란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살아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되 이 가증한 세상 풍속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이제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나가는 우리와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 온 성도들만 아니라 다음 세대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면서 또 여름 행사 이후에 우리 자녀들이, 우리 다음 세대가 신앙 가운데 굳게 설 수 있도록 교육관 건축을 위해서까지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심각한 범죄이자 죽어 마땅한 범죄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죄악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상숭배, 그것도 자식을 바치는 그런 우상숭배야말로 너무나도 끔찍한 죄악일 뿐만 아니라 심판받아 마땅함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상숭배만 아니라 심지어 미래를 알고자 아버지 경배를 통해 아버지 불러내는 그 행위조차도, 더 나아가 부모를 저주하고 학대하는 그 행위조차도 죽어 마땅한 죄악임을 아버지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갈수록 이 세상은 그렇게 바뀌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장 사람들까지도 탄식하는 일들이 아버지 곳곳에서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부모님만 아니라 심지어 하나님 아버지 온갖 우상 숭배 행위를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타락할 대로 타락하는 정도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아버지 우상을 섬기까지 하는 이 세대를 우리가 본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가증한 세상 풍속을 아버지 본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음란하기 그지없는 이 세대를 따르지 않도록 날마다 날마다 우리 마음을 주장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해주셔서 이제 주님의 뜻을 분별할 뿐만 아니라 그 뜻만을 추구하며 살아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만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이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오 성도들만 아니라 다음 세대가 어린 심령들, 청소년들, 청년들이 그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세상 속에서 아버지 죄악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세상의 빛으로 세상의 소금으로 이 땅을 살아가 어두워져가고 타락하고 썩어져가는 이 세상을 변화시켜 새롭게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러 맹세를 통하여서 아버지 어린 심령들, 청소년들, 청년들 그 신앙을 새롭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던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가 정말 아버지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신 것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제 뜻을 정한 아버지 그 심령이 허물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이제 아버지 그들 향하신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온전히 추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장중에 붙들어 주옵소서. 은혜를 쏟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선을 긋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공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순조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아버지 부족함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이금순명의 권사님 속기 깨어나게 하신 뿐만 아니라 건강을 되찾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윤수로 집사님만 아니라 양효순 권사님 그 외에도 투병 중인 여러 성도들까지 일일이 기억하셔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가증하고 너무나도 끔찍한 세상 풍속을 보게 됩니다. 이 세대가 얼마나 음란할 뿐만 아니라 얼마나 가증하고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또한 보게 됩니다. 이러한 세대, 이러한 세상 풍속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사오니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자녀 온 가족만 아니라 온 성도들, 우리 다음 세대들까지 붙들어 주셔서 이러한 세상 풍속에 휘둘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대에도 심각한 죄로 여길 뿐만 아니라 죽어 마땅하기 그지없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만을 추구하며 살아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믿사오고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